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며 온전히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구 장 일 절로 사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주님이 사울을 부르심이라는 주제로 우리가 요약 강의 큐티를 나눠봅니다. 본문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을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쫓는 사람을 만나면 무릇 남녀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유대인들이 스데반을 죽일 때에 사울이 증인들의 옷을 지켜주었는데 이제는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갈 공문을 요청하였습니다. 그 공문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누구나 결박하여 잡아오려고 하는 그런 계획이었습니다. 공문이죠. 자, 공식적인 공문을 가지고 다메섹 도상으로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체포하러 갑니다. 물론 대제사장과 산헤드린 공회, 공회, 공회원들은 또 대제사장 산헤드린 공회의 회장은 여러분 사람을 죽이는 권리는 없습니다. 그러나 종교적인 문제에 있어서 사람을 체포하거나 신문 그리고 감금할 권리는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사도 바울이 점점 점점 포악해 가는 거죠. 나중에 사도 바울이 고백한 걸 말씀 들어보면 알 수 있잖아요. 나는 핍박자요 포행자요 괴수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을 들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한 살기 등등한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자기 고향입니다. 자기 고향, 자기 고향 가는 거예요. 고향이 아니라 저기 그 다소성으로 지금 체포하러 가는 겁니다. 거기도 예수 믿는 사람도 있었던 모양입니다. 본문 삼 절에서 구 절을 봅니다. 사울이 향하여 다메섹에 가까이 가더니 홀연히 하늘로서 빛이 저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으며 소리 있어 가라사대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시오니까 가라사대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네가 일어나 성으로 들어가라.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섰더라. 사울이 땅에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들이 손에 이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을 보지 못하고 식음을 전폐하니라. 사울이 대제사장으로부터, 대제사장으로부터 다메섹에 있는 성도들을 잡으러 갔습니다. 가는 중이죠, 지금 사울이. 아, 근데 그 다메섹에 가까이 왔을 때에 홀연히 하늘로서 강한 빛이 저를 둘러 비추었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 나를 핍박하느냐 하는 말씀이 들려왔습니다. 그런데 빛이 비추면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 나를 핍박하느냐 하는 말씀이 들려오자 사울은 주여 누구시오니까라고 묻습니다. 그때 예수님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사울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였지만은 예수님은 네가 어째 나를 핍박하냐고 한 것은 예수 믿는 성도들을 예수님의 몸으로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믿는 자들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 대속하여 주셨기 때문에 그러므로 믿는 자들은 더 이상 자기 몸이 아니고 주님의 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만 합니다. 사울이 일어나 눈을 떴지만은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그래 다른 사람의 손에 이끌려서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삼 일간 금식 기도하면서 자신이 예수님과 교회를 핍박한 죄를 철저히 회개하였습니다. 십 절로 십이 절을 이어봅니다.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가라사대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가라사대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집, 유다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자를 찾으라. 저가 기도하는 중이다. 저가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환상 중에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면요, 참 신비하고 참 세세하고 빈틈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미리 준비하고 하나님은 작정하시고 예정하시고 또 준비하시고 그 준비한 것에 들어 쓰임받는 사람을 섭외하시고 그 사람을 들어서 쓰고 하여튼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면 굉장히 여러분 세세한 거예요. 사울이 금식기도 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아나니아라는 제자를 환상 중에 불러서 아나니아야 일어나라. 직가라는 거리로 와서 유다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는 자를 찾으라. 저가 지금 기도하고 있는데 그 기도하는 중에 저가 사울이 아나니아가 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고 구원운동을 펼쳐나가는 데 있어서 꼭 목사나 전도사나 선교사들만 들어 사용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스데반이나 빌립이나 아나니아처럼 평신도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필요하시면 들어 쓰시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 하나님이 그런 평신도를 들어 쓰실 때에는 철저하게 성령의 지배를 받고 인도함을 받고 순종하게 하셔서 능력을 주어서 들어 쓰임 받게 하는 겁니다. 사울이 회개 기도를 하고 있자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들어 쓰시기 위해서 아나니아를 보내신 것이죠. 여러분. 본문의 아나니아는 사도행전 오 장에 나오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그 부부 중에서 아나니아가 아니고 다른 사람이고 믿음이 독실한 성도였습니다. 본문 십삼 절 십사 절을 봅니다. 아나니아가 대답하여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를 결박할 권세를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아나니아는 사울에 대해서 이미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뭐 다메섹의 소문도 많이 나 있었겠죠. 사울이 지금 우리 믿는 자들을 잡으러 온다고 하더라. 대제사장들에게서 공문을 받아가지고 온다 하더라. 뭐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러므로 아나니아가 주님께 대답하기를 사울이 예루살렘에서 성도에게 많은 해를 끼쳤고 여기서도 주의 성도들을 결박할 권세를 대제사장에게 받았다고 하였습니다. 자, 십오 절 십육 절을 봅니다. 주께서 가라사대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해를 얼마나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멘. 자, 그러자 주님께서 아나니아에게 사울을 찾아가라고 하시면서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라고 하시면서 내 이름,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내 이름을 위하여 해를, 고난을 얼마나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지금 눈여겨봐야 할 그 단어가 있죠. 택한 나의 그릇이다. 여기서 그릇이라는 이 말은 호세아서 팔 장 팔 절에 나오는 이 그릇이라는 단어와 동의어입니다. 히브리서 팔 장 팔 절에 이스라엘은 이미 삼켰은즉 이제 열국 가운데 있는 것이 기뻐하지 않은 그릇 같도다라고 하였습니다. 히브리서가 아니고 호세아서 팔 장 팔 절에 여기서 사용된 그릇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켈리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켈리라는 단어는 완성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칼라에서 유래되었죠. 원래 그릇은 여러 가지 의미로 번역이 됩니다. 이 단어가 사사기 십팔 장 십육 절에서는 군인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나 아주 날카로운 장비 그런 것을 가리키고, 열왕기상 육 장 칠 절에서는 이 그릇이 건축자의 연장을 또 뜻합니다. 건축자들이 뭘 건축할 때 갖고 있는 이 연장, 도구 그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역대하 삼십육 장 칠 절에서는 성전의 기구나 성수의 중요한 용품, 즉 촛대, 떡상을 만들 때 사용되는 기구 그런 것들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 단어는 구약성경에서 삼백십구 회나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그 중에 약 백칠 회가 백일곱 번이나 성소를 만들 때 사용되는 기구를 가리킬 때 여러분이 켈리라는 이 그릇이라는 단어로 사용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릇, 즉 켈리는 어떤 업무나 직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적합한 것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러므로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이 되었다는 것은 호세아서 팔 장 팔 절에서 하나님의 사명을 수행할 능력이 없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어? 내 이, 어, 이 하나님을 위한 그 사명을 수행할 능력을 이미 잃어버렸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본문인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사울을 들어서 택한 나의 그릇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명을 수행할, 수행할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사도 바울은 다른 사도들보다도, 다른 사도들보다도 능력이 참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그 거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돌아서기만 하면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엄청난 들었음 받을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은 어려서부터 자기 고향 다소성에서 철학을 배우고 자랐습니다. 그리고 어, 그는 또 예루살렘에 여러분 이 가말리엘 문화에서 율법을 철저하게 연구하고 공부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칠십 인 산헤드린 대, 예루살렘에 있는 산헤드린 대공회에서 사법 권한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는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의 여러분 조건과 능력은 다 갖추고 있던 사람이에요. 단지 예수 그리스도를 반대하는 부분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이 부분만 체언집이 되면은 엄청나게 들었습니다. 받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능력은 많고 지식도 많고 막 똑똑한데 세상을 위해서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변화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엄청난 일꾼이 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그 중에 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금 본문 십칠 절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가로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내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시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십팔 절 즉시 사울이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으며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세. 아멘. 이제 아나니아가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사울을 찾아가서 안수하고 주님께서 자기를 보낸 것을 말할 때에 성령이 충만해지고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서 다시 보게 되고 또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교제하면서 며칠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이십 절로 삼십일 절까지를 보게 되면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가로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잔해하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저희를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고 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이십이 절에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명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굴복시키니라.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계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저희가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광주리에 사울을 담아 성에서 달아내리니라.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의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본 것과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던 것을 말하니라.
이십팔 절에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그래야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하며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사울이 회개하고 안수받아서 눈을 회복한 후에 즉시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다메섹에 있는 각 회당에서 다니면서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울은 예수님의 음성을 직접 들었고 나가서 전하라는 사명을 받았으므로 즉시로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신, 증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은 나가서 증인이 되게 하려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보면서 하나님에게 들어 쓰임받는 사도들이나 평신도들을 보게 되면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뭐냐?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즉시로 순종하여서 움직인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내 속에 있는 성령께서, 아니면 말씀을 읽다가, 아니면은 뭐 환상 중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는 그 말씀에 즉시 반응을 하고 있는가, 순종하고 있는가, 행동하고 있는가 한번 우리는 살펴봐야 됩니다. 다메섹에 있는 성도들은 사울이 과거에 성도를 심히 핍박하였고 이번에 다메섹에 온 것도 성도를 붙잡아 예루살렘으로 끌고 가려던 것을 알고 있었으므로 사울이 복음 전하는 것을 보고 놀라며 이상히 여겼지만은 사울은 힘을 더 얻어서 여러분 더 강력하게 증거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울이 구약성경 말씀을 들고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전하는 복음에 모든 사람들이 굴복당하자 이 반대파들 유대인들은 복음이 더 이상 퍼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사울을 죽이려는 계교를 꾸미면서 밤낮으로 도망가지 못하도록, 나가지 못하도록 성문까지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이 밤중에 광주리에 사울을 담아 성에서 달아내려 피신을 시켰습니다. 사울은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서 예수의 제자들을 사귀려고 하였으나 사도들 또한 사울이 예수의 제자된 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미리부터 준비해 놓았던 바나바라는 사람, 이 바나바가 사울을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사울이 길에서 어떻게 예수를 만났고 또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또 다메섹에서 담대히 주님을 증거한 것을 자세하게 전해 주었습니다. 이제 사울은 예루살렘에서 제자들과 함께 있으면서 더욱 힘써 그리스도를 증거하였습니다. 그때 헬라파 유대인들이 나와서 바울과 변론하였는데 사울을 이기지 못하자 사울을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형제들이 알고 사울을 가이사랴로 데리고 가서 사울의 고향인 다소로 보내게 됩니다. 이로 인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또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가 충만하여 믿는 자들의 수가 점점 여러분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삼십이 절로 사십삼 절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행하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는 사람을 만나매 그가 중풍병으로 상류에 누운 지 팔 년이라. 베드로가 가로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가니라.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 병들어 죽음에 시체를 씻어 다락에 뉘이니라. 룻다가 욥바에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오라고 간청하니 베드로가 일어나 저희와 함께 가서 이르매 저희가 데리고 다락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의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저희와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어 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어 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가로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사십일 절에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의 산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는 피장의 집에서 유하니라. 아멘. 베드로는 예루살렘에서만 전도한 것이 아니고 사방으로 두루 다니면서 전도를 하였습니다. 룻다에 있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습니다. 룻다는 팔레스타인 여러분 이 그 중앙 고지에 있는 작은 촌입니다. 베드로가 룻다에 내려가자 애니아라는 사람이 중풍병으로 팔 년 동안 누워 고, 고통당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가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고 하자 일어나 걷게 되는 표적이 일어났습니다. 이 표적을 본 룻다와 사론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믿고 주께 돌아왔습니다. 또 그때에 욥바에 다비다라는 여자가 있었는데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입니다. 이 다비다라는 여제자는 평소에 살아있을 때 선행과 구제를 많이 하고 과부들에게 속옷도 지어주고 겉옷도 지어주고 봉사를 많이 하였습니다. 참 믿음이 돈독한 여러분 여성, 여신도 있었죠. 그런 이 다비다의 선행과 구제하는 헌신과 봉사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유익을 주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많은 사람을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는데 여러분 일조를 하였지요. 그러므로 여러 성도들이 그 신앙을 알아주고 존귀히 여겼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게 있어요. 복음을 전하는 것은 꼭 말씀을 전한다고 해서만 복음이 전하는 게 아닙니다. 은사가 있어서 은사를 펼치는 것도 복음만 전하는 그것만, 그것만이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닙니다. 평신도라고 하더라도 목사라고 하더라도 평소에 살아가는 삶의 행실, 그리고 구제와 헌신, 봉사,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게 되면 말씀보다 더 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이런 그런 다비다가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다비다를 씻어서 다락에 뉘어놓고 베드로가 룻다에 있다는 것을 알고 두 사람을 보내서 베드로를 데리고 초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와서 도르가를 보여주니까 베드로가 다 내어보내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다비다가 눈을 뜨고 살아났습니다.
죽었던 다비다가 살아난 소문이 온 욥바에 퍼지면서 많은 사람이 주께 돌아왔습니다. 베드로는 욥바에 여러 날 있으면서 시몬이라는 피장의 집에서 여러분 지내게 됩니다. 이 피장 시몬은 성도로서 베드로를 자기 집에 여러 날 모셨습니다. 그리고 이 피장은 직업이 가죽공입니다. 피장이란 말이 가죽공, 공이라는 뜻이에요. 가죽을 다루는 그런 사람이죠. 유대인들이 천하고 더럽게 여기는 직업입니다. 어떻게 보게 되면 어부보다도 더 어, 천하고 더럽게 여기는 직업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믿음으로 고와 귀천을 구별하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서는 인종과 민족의 구별이 있을 수 없고 유무식, 빈부, 귀천의 차별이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는. 따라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도 오늘날도요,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하나님의 일꾼을 많이 들어 쓰세요. 뭐 유무식을 떠나서, 또 있고 없고를 떠나서, 많이 배우고 못 배우고를 떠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뭡니까? 성령 충만 순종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들어 쓰십니다. 오늘 하루도 들어 쓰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사도들과 집사들이 복음전도 현장을 보면 새롭게 많은 것을 깨닫게 됩니다. 순교할 각오를 갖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 오히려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사실 또한 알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의 지식과 지혜로 복음을 전하게 하지 말게 도와주옵시고 빌립처럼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순종하는 복음의 일꾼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내가 옳다고 여기심을 의심하는 일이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방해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